지금 그러면 그때 입시할 때에 부모님의 지원은 어땠나요? 좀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부모님께서 밀어주셨나요?
저는 처음에는 저도 원래 다른 학교 다니고 있었어가지고 저희 집이 되게 음, 허락을 안 해줄 거라 생각했어요.
음.
왜냐면
아, 원래 연기 전공은 아니었어요, 그러면?
예, 좀 미술이었고 그다음에 어머니 아버지가 교사다 보니까
아, 예.
뭔가 계속 공부에 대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, 안 해줄 줄 알아서 그냥 몰래 자퇴를 하고 그냥, 그냥 밤에 공장 잠깐 다니고 입시학원 가고 이렇게 하다가 들켰어요.
음, 예.
그래서 들키고 이제 눈물 좀 눈, 눈, 눈물 좀 보여드리고 아, 눈물 났어요 그때.
보여드리고, <laughs> 어,
그래서 예, 이번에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다 하시니까 그때는 좀 인정을 해주시고 또 도와주시더라고요.
음. 아.